Haru, 주기 싫어? 주세요. 주세요. 충전 중. 충전 중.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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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 어, 오! 자, 다시 연주할게요. 띵동 띵동. 얼렁 줘, 언니. Haru야, 너 성격이 이렇게 안 좋아서 어쩔겨? 웃으세요. 김하루. 먼 산 보지 말고 물티슈 쳐다보지 말고. 어머, 언니 여기 아야 있어. 여기 언니 아야. <laughs> 스마일 스마일 찰칵. 스마일 찰칵 찰칵. 뭐 물란 물어. 됐어. 어? 언니 물라고 했지 너. 절로 가. 절로 가. 절로 가. 가. 절로 가. 너 미워. 가. 너 나가. 짐 싸들고 나가. 나가. 짐 싸들고 가. 뭘 잘했다고. 뭘 잘했다고. 짐 싸들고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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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잘못했어? 잘못했어. 뭐 잘못했나 생각하고 있어? 아까? 응? 하지마. 소용없어. 돌아가. 돌아가. 짐 싸들고 가. 가. 너가 어딜 나가냐고? 맞아, 너 가방도 없잖아, 그치?
잘못했지? 왜 잘못했냐고 할 땐 대답을 안 해? 어? 나가라 할 땐 싫다고 그렇게 대답을 어? 따박따박 하면서? 예. 짐 싸들고 나가. 잘못했어? 잘못했어? 왜 울어? 왜 울어? 반성하고 있어. 알았어? 알았어, 알았어. 헉, 알았어, 아가. 어이구, 어이구. 어. 너 또 그런 표정 짓고 있었어? 어? 알았어, 알았어. 어이구. <laughs>
승질내는 거야? 왜 승질내? 왜? 뭐? 왜? 화나? 승질나? 어? 왜? 뭐? 왜 그래, 왜? 이거 한 번만 하자, 한 번만. 키마루. 옳지. Haru야, 미끄럼틀. Haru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못 찾겠다. Haru야, 쟤 불 끄고 와야지. 꺼야지. 옳지, 일로와. Haru, 앉아.